집합 A는 <laughs> 맨날 미적분만 풀다가 일 이상 백 이하인데 팔의 배수래요. 팔의 배수. 그럼 제가 한번 나열할까 말까? 팔의 배수 정도면 뭐 몇 개 안 되니까 나열할 수 있을 것 같아. 십육, 이십사, 삼십이, 사십, 사십팔 뭐 이렇게 되지 않겠어? 이게 집합 A입니다. 근데 이놈의 부분 집합 X라고 했어요. 저 중에 일 부분만 데려올 거야. 일 부분만 데려올 거고 y는 영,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현재 얘가 공역이죠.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 이게 함수를 문장으로 표현해줬죠. Y는 어떤 제가 x를 집어넣었을 때 걔를 오로 나눈 나머지로 대응이 된다는 얘기지. 이 함수는. 오케이? 집어넣은 수를 오로 나눈 나머지로 대응되는 함수가 이게 지금 f란 얘기야. f를 문장으로 표현한 거고. 근데 역함수가 존재한대. 이 멘트 계속 나오죠. 역함수가 존재하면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요. 정확하게는 일 대일 함수 중에 뭐랑 뭐가 일치해야 된다고? 치역과 공역이 일치해야 됩니다. 이 말은 문제에서 공역을 지정을 해줬는데 이게 공역이자 뭐란 얘기야? 치역이란 얘기예요. 그럼 제가 이 함수를 작성했을 때 영, 일, 이, 삼, 사가 다 화살표를 받아야 되지. 한 번씩만. 에, 맞아? 한 번씩만 받으면 되잖아. 자, 이제 그러면 좀 수를 분류해야 될 것 같아. 얘는 팔의 배수잖아. 이 팔의 배수 중에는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 애도 있고 일인 애도 있고 이인 애도 있고 삼인 애도 있고 사인 애도 있겠죠. 음, 맞아? 그러면 저는 이렇게 쓸게요. 일단 오케이 꼴. 오케이 꼴이면 오의 배수를 골라내겠다고. 오의 배수가 어디 처음 보이니? 사십. 그 다음에 팔십. 자, 이것도 지난 시간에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오로 나눈 나머지면 간격이 오씩 벌어지고 얘는 팔의 배수니까 오랑 팔의 최소 공배수면 사십이지. 첫 번째 공통된 숫자만 찾으면 됩니다. 사십, 팔십. 결국 두 개 있어요, 숫자가. 오의 배수가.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만약에 사십이나 팔십을 적으면 이 함수를 통과시키면 어디 대응돼야 된다는 얘기야? 영. 얘를 오로 나눈 나머지가 빵이니까. 맞지? 두 번째는 오케이 플러스 일 꼴을 볼게. 꼴자는 생략하겠습니다. 오케이 플러스 일이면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일입니다. 언제 나머지 일 처음 나오니?
십육. 그 다음에 사십 더하면 오십육, 사십 더하면 구십육. 다 맞죠? 세 개 나오겠고. 그럼 여기 만약에 십육 같은 애가 있으면 일에 대응이 된다는 얘기죠. 이건 그냥 임의로 제가 작성을 해보는 거야. 그 다음에 오 케이 플러스 이 꼴인 애들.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네. 언제 나오니 처음? 삼십이, 그 다음에 뭐? 칠십이. 두 개 나와요. 그 다음에 오 케이 플러스 삼 꼴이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 삼인 애가 팔, 사십팔, 팔십팔. 세 개 나오죠. 그 다음에 오 케이 플러스 사 꼴이 이십사, 오케이. 육십사, 두 개. 자, 그러면 백 이하의 팔의 배수가 열두 개인데 열두 개 나오는 거 맞아? 맞지? 빠짐없이 다 셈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함수가 돼야 되냐면 여기 이가 화살표를 받으려면 삼십이, 칠십이 둘 중에 하나 있어야 돼. 얘 오로 나누면 나머지 이. 그 다음에 삼이 화살표를 받으려면 이 셋 중에 하나 있어야 돼. 팔이 있다 라고 하면 삼에 대응될 거고 이 둘 중에 하나가 있다 라고 하면 사에 대응되겠죠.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x에서 y로 일 대일 대응이지. 일 대일 대응이면 역함수 존재하는 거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약간의 경우의, 관, 경우의 수의 관점인데 지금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여기는 원소 몇 개를 적어야만 해요? 다섯 개만 적어야 되지. 공역이 다섯 개로 제한돼 있, 있고 일 대일 대응이니까 치역도 다섯 개야. 그럼 정의역도 다섯 개가 돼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정의역을 작성하면 될까요, 그럼? 여기 둘 중에 하나 여기다 적으면 되지. 다 하나씩 균등하게 나와야 되지 않아? 그래야 화살표가 영, 일, 이, 삼, 사로 일 대일로 매칭이 될 테니까. 그럼 사십, 팔십 둘 중에 하나 적고 선택의 가지수가 두 가지, 셋 중에 하나 적고 세 가지, 둘 중에 하나 적고 두 가지, 셋 중에 하나 적고 세 가지, 둘 중에 하나 적고. 이거 아니겠어요? 육십팔에 사십팔이겠, <laughs> 구십팔에 팔십구, 칠십이죠. 여러분들 보기에 이 번에 있습니다.